작은 물결 방정환.
당장 내일까지 곡식을 내놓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소이다.
있는 것 없는 것 다 빼앗아가고 더 뭘 내놓으라는 거냐고요.
그러게 말이요.
배고파요, 아버지. 으아!
아휴, 불쌍한 것.
아버지, 글 공부하러 학당에 다녀와도 돼요?
당장 먹을 것도 없는 처지에 글 공부는 무슨? 그런 시간 있거든 애비 일이나 도와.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던 시대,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갔어요. 그래서 제대로 먹지도 입지도 배우지도 못하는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죠.
뚱보 아저씨!
오, 그래 그래. <laughs>
재미있는 얘기 해주세요. 노래도 불러주세요. 아, 노래 해주세요.
저도 해주세요.
노래 해주세요.
오냐 오냐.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줄까? 옳지.
이분이 바로 어린이날을 만드신 방정환 선생님이세요.
당장 곡식을 내놔라. 이야! 이야! 이야!
아이고, 이 녀석들이 일본 순사 흉내나 내서 뭐가 되려고 이러노?
아, 너무나 안 됐어.
자네 또 아이들을 보고 있었나?
신나게 부를 노래도 재미난 이야기도 없이 얼마나 심심하고 우울할까.
다들 먹고 살기도 어려워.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지 못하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질 않나? 그래, 우리가 아이들에게 꽃처럼 예쁜 노래를 선물하세. 누룽지처럼 고소한 이야기를 선물하자고.
그러세.
그러세.
아니, 왜들 이러시오?
대체 무슨 짓이오?
저리 비켜! 감히 조선말로 이런 책이나 만들어내다니! 당장 끌고 가! 하이! 어서 들어가!
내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까요?
감옥에 갇힌 처지의 얘기는 무슨 얘기요?
아하, 들어나 보시구려.
그래서 어찌 됐대요?
다음 날 죽은 채로 지나가던 사람들에게 발견됐지요. 하지만 얼굴만큼은 웃고 있었답니다.
아, 세상에.
어? 순사가 운다. 울긴 누가 울었다고 그래? 조용히들 해라!
거참 대단한 분이네요. 그 무섭다는 순사를 다 울리고.
아니,
정말 대단하네.
아니 울보가 아닐까요?
정말.
방정환 선생님의 어린이 사랑은 정말 특별했답니다. 직접 들어볼까요?
오늘은 제일 회 어린이날입니다. 올해부터 매년 오늘을 어린이날로 정합시다. 오늘만큼은 어린이가 행복해야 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아버지, 학당에 가게 해주세요. 오늘 일도 다 끝났잖아요.
시끄럽다. 공부를 해서 뭐 했으려고? 일 끝났으면 가서 잠이나 자.
학당에서 글 공부를 해야 훌륭한 사람이 된다고 했단 말이에요.
에헤이, 그래도 이놈이... 어린이의 뜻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어린이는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들입니다. 어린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뜻을 헤아려 주세요. 아, 글쎄 내 아들놈이 이렇다니까.
아이, 내 딸 자식은 어떻고?
이보시오들.
아니,
왜 그러시오? 아이들을 어른이 가진 물건처럼 내 아들놈, 내 딸 자식하고 부르지 맙시다. 젊은 사람을 젊은이, 늙은 사람을 늙은이라고 부르듯이 아이들에게도 어린이라고 부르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어린이?
작은 소, 물결파.
자네의 호가 아닌가?
이름 대신 부르는 별명과 비슷한 것.
그렇다네. 소파, 작은 물결. 지금 우리가 어린이를 위해 하는 일들은 작은 물결에 불과할지 모르네. 하지만 작은 물결이 모여 큰 파도가 되듯이 언젠가는 이 땅의 어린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며 행복하게 웃는 날이 분명히 올 걸세. 그렇지?
아, 그럴 걸세.
그럴 걸세.
방정환 선생님은 평생 어린이의 행복을 위해 일하셨어요. 친구들은 지금 행복한가요? 그렇다면 하늘을 향해 환하게 웃어주세요. 방정환 선생님이 내려다보며 흐뭇해하실 거예요.